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함께 기도하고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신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천국에 대한 비밀을 더 깨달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지난주에 조나임이 설교를 하고 또 주한이 친구를 집에 데려다 주는데 주한이가 차에서 이런 질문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천국이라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천국으로 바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세상에서 머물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살게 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님이 그 질문 참 좋은 것 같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설교를 좀 준비해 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나임이 오늘을 포함해서 몇 주 동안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번 해보고자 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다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주한이가 했던 그 질문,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으로 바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 머물게 하실까? 왜 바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세상에서 살게 하실까? 라는 질문에 대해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그런 질문이 왜 나오는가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런 질문을 왜 했을까요? 그런 질문은 주한이뿐만 아니라 저도 예전에 해본 적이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질문이 왜 나오는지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들이 그런 질문을 하는 까닭은 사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깨끗하고 거룩하고 선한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서 사는 것은 좋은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세상은 더럽고 악하고 추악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은 나쁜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가면 좋은 거고 이 세상에서 살면 나쁜 거기 때문에 왜 나쁜 곳에서 살게 하시냐 라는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생각이 사실 틀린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4장 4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천국도 선하고요, 이 세상도 이 땅도 선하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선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애초에 그런 질문을 할 때 이런 오류를 피하고 질문을 해야 합니다. 마치 천국에 가는 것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천국에 가는 것도 좋은 것으로 여기시고 또 이 땅에 사는 것도 좋은 것으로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걸리는 것이 하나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천국도 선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도 선한 건 알겠다. 그런데 이 세상에 죄악이 있지 않냐? 이 세상에서 사는 게 분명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또 이 세상의 삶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되지 않냐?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사는 게 나쁜 거라고도 말할 수 있지 않겠느냐? 라는 질문을 또 할 수 있겠죠. 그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본문의 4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세상은 분명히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원래 아주 선하고 아름답고 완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이 더러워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세상이 더럽고 악한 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죄를 짓는 우리들이 그리고 죄악이 더럽다는 겁니다. 세상이 악한 게 아니라 내가 악한 거고 또 그 악의 근원 사탄이 악하다는 거예요. 세상은 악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선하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세상에 죄악을 없애버리면 되지 않나? 죄악이 아예 사라져버리면 그럼 이 세상에서 뭔가 나쁘다라는 생각도 애초에 하지 않을 거고, 그리고 이 세상이 마치 천국과 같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세상의 죄악이 사라지면 이 세상도 천국과 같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간다면 사실 여러분, 천국은 이 세상과 동떨어져 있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들이 아까 전에 그 질문, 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세상에 살게 하시느냐라는 질문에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천국과 이 세상을 따로 떨어진 공간, 별개의 공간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올바른 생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천국과 이 세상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겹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천국을 자세히 살펴보면 천국엔 세 가지 모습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이미 이곳에 온 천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곳에 임하는 천국이 있고요. 세 번째는 앞으로 오게 될 천국이 있습니다. 이것을 더 줄인다면 두 가지로도 표현할 수 있겠죠. 이미 온 천국, 앞으로 오게 될 천국. 이게 무슨 뜻일까요? 천국은 나중에 올 거라는 천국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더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미 와버린 천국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곳에 있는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그곳이 어디냐? 이곳이라는 거예요. 바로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겁니다. 천국은 먼 미래에 오게 될, 먼 미래에 맞이하게 될 이 세상과 동떨어져 있는 세상만을 말하지 않아요. 그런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천국에. 하지만 그 천국이, 먼 미래에 오게 될 그 천국이 지금도 여기 있다는 겁니다. 이미 이곳에 왔고 이곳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과 이 세상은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둘이 겹쳐 있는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오해하지 말고 잘 생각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그 천국이 우리들에게 임하면 이 세상도 천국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이 세상에 분명히 죄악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충분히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고통스럽고 힘들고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간다면 그것이 천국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왜 천국으로 우리를 지금 데려가지 않으시나 라는 것에 대해 의문을 갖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이미 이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미 이곳에 천국이 임하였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참 좋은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해야 될 제목이고요. 우리가 오늘 하루 더 살아간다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볼게요. 우리들이 왜 죽지 않고 지금까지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것 또 하나, 세 번째, 나는 살아도 되는 줄 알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살아도 괜찮은 사람인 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잘 생각해 봅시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람이란 존재는 어떤 존재냐면 이 선한 세상에 죄악을 갖고 온 존재입니다. 사탄이 악하다고 말할 줄은 알지만 내가 악하다라고는 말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현실을 한번 보세요. 잘 생각해 보면 사실은 사탄도 악하지만 그 사탄 못지않게 더 악할지도 모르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나, 인간이라는 존재예요. 인간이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이 세상에 애초에 악한 고통과 괴로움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악과 고통이 들어온 까닭은 다른 게 아니에요. 사탄이 존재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사람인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세상이 고통스럽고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거룩하여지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더 악해질 거고요. 그리고 우리들은 이 세상을 더 더럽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들이 영화 같은 데에서도 자주 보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암덩어리 같이 이 자연 만물을 더럽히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저 산속에 있는 사자가 자연을 더럽히던가요? 아니면 우리 바닥에 기어다니는 이 개미들이 지구를 더럽히던가요? 심지어는 저 파리들이 지구를 더럽히던가요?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그 모기조차도 자연을 더럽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지구를, 이 세상을 더럽히게 만드는 존재, 사람은 모든 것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살아도 괜찮은 걸까요?
우리들의 죄악을 돌아본다면 우리는 살아도 괜찮은 존재가 아니라 죽어 마땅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린 사실 죽었어야 돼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어야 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서 우린 모두 지옥에 갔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또 그런 우리들을 사랑하신다는 까닭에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는 까닭은 내가 선하기 때문도 아니에요. 내가 착하기 때문도 아니고 내가 마땅히 살만한 사람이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죄인이고 오히려 나는 지금 죽어 마땅한 사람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오늘 하루 더 살아갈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악과 고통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행복한 것도 있고요. 기뻐하는 것도 있고요. 하늘에 햇빛이 비치고 또 우리가 날마다 숨을 쉬고 또 어머니와 아버지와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또 많은 친구들과 함께 수다도 떨고 또 사랑도 할 수 있고 그런 모습들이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아주 놀라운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에서 살다가 악과 고통이 있다 한다면 우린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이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다면 그 까닭은 하나님이 나빠서가 아니라 사람이 죄악을 저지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악과 고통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천국으로 바로 데려가시지 않느냐라는 것에 대해 이제 대답을 해드릴 때 방금 전에 오늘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들을 조금 조절하고 조금 생각을 바꾸고 함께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오늘 배운 이 세 가지 말씀들을 가지고서 이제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갈 텐데요. 그것을 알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구나. 좋은 것이 있구나. 그리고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할 일이구나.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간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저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 더욱더 성장하고 더욱더 커지는구나 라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게 결코 헛된 것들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전에 설교를 많이 해줄 때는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마치 헛되다는 듯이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그 까닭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면 정말 헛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리고 저 천국을 소망하고 아, 천국에 빨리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절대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감사한 일이고 이 세상에서 정말 기쁘고 즐거운 일들이 넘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말씀 들으면서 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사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점점 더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또 이 땅에서 맛본 그 천국이 정말 완전히 빨리 왔으면 좋겠다 라는 간절함까지도 함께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칠 텐데요. 제가 함께 기도하고 계속 이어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아름다운 세상에 대하여 함께 나눠봤습니다. 이제 서론적인 이야기로 이 세상은 결코 악한 것이 아니라 선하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았고, 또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믿음 안에서 거한다면 그 어느 것 하나도 버릴 것 없이 모든 것이 거룩하여질 수 있다는 것도 보았습니다. 또 하나님, 이 세상이 천국과 함께 겹쳐 있어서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천국이 될 수 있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오게 될 천국도 소망하게 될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저 천국을 소망하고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나의 죄된 모습을 깨달아서 이 세상을 더욱더 선하게 만들기 위하여 나부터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워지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에 사는 것이 천국에서 사는 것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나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그 믿음 가지고 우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그러면 들어가세요.